1월 25일 화요일 김유정의 톡톡동해안입니다. 포스텍 평화연구소 포항학연구센터에서 지난주 겸재정선의 문화 콘텐츠 활용 방안 모색을 주제로 신년 콜로키움을 가졌습니다. 어떤 내용이 논의됐는지 포스텍 인문사회학부 노승욱 교수와 알아보죠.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우선 포스텍의 포항학연구센터가 궁금한데요. 소개를 좀 해주시죠.
포항학연구센터는 포스텍 평화연구소의 부설기관으로 2021년 11월 11일에 설립되었습니다. 포항학의 개념을 정립하고 지역학으로서의 위상을 높이기 위해 설립된 포항학연구센터는 포항의 문화와 역사, 산업 등에 대한 의미 있는 발견과 해석을 목적으로 포항학 총서 발행과 다양한 학술 행사를 펼치고 있습니다.
네, 이 포항학연구센터가 우리 지역을 위해서 활발한 활동을 펼친다고 하니까 참 반가운 소식인데 청취자분들께 이 포항학에 대해서도 설명을 좀 해주세요.
포항학이란 포항과 관련한 인문, 지리, 역사, 문화, 정치, 경제, 산업 등을 총체적으로 다루는 학문을 총칭합니다.
네.
1949년 8월 15일 포항부에서 포항시로 명명된 포항은 대한민국 산업화의 중심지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면서 70여 년이 넘게 성장해 왔습니다. 현재 첨단 과학기술의 메카로 자리 잡으면서 환동의 디지털 문명 시대를 이끌어 나가는 역할을 부여받고 있는데요.
네.
한 도시가 이렇게 성장한 것을 경제적 관점으로만 해석하기에는 부족함이 있습니다.
네.
이제는 포항이라는 도시를 보다 종합적으로, 특히 학술적으로 연구하는 시점에 도달했다고 생각합니다. 포항이라는 도시가 갖고 있는 여러 특성들을 종합적으로 연구함으로써 포항의 정체성을 확립하고 정신문화적 가치를 발굴하며 지역에 대한 시민들의 자부심과 애향심을 높일 수 있으리라고 기대합니다.
네. 이 공과대학인 포스텍에서 지역의 문화 역사와 관련된 연구도 한다니까 기대가 큰데요. 이번에 신년을 맞아서 콜로키움을 열었는데 주제가 겸재정선이었네요.
포항학연구센터에서는 포항학 연구의 일환으로 1월 20일에 신년 콜로키움을 개최했습니다.
네.
이번 콜로키움의 주제는 겸재, 정선, 포항을 만나다였고요. 부제는 정선의 문화 콘텐츠 활용 방안 모색이었습니다. 이번 콜로키움에서는 포항과 역사적으로 깊은 인연을 맺고 있는 겸재 정선의 삶과 작품을 포항의 문화 콘텐츠로 활용하는 방안을 심층적으로 모색하기 위해 기획하였습니다.
네.
그동안 겸재 정선과 포항의 관계에 대한 학술적인 접근은 간간히 이루어져 왔는데요. 이제는 겸재 정선을 포항의 문화 콘텐츠로 활용하는 방안에 대해서 본격적인 논의가 이루어져야 할 시기가 되었다고 봅니다.
네. 그러면 이 겸재정선은 포항과 어떤 인연을 갖고 있습니까?
조선 후기 진경산수화의 대가로 일컬어지는 겸재정선은 58세인 1733년 6월에 청하현감으로 부임하게 됩니다.
네.
현재 주소지로 생각하면 서울시 종로구 청운동 출생이었던 정선이 포항시 청하면에 역사적인 발걸음을 내딛게 된 것입니다.
네.
그는 60세가 되던 해인 1735년 5월 16일 모친이 92세를 일기로 사망하자 청하현감직을 사직하고 한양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그가 포항에 머문 시간은 2년 정도의 짧은 기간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 기간 동안 그가 만들어낸 작품들은 예사롭지 않습니다. 국보 제217호인 금강전도, 또 내연 삼용추도, 청하성읍도 등 주옥 같은 작품들을 청하에서 남기게 됩니다.
네.
특히 겸재정선이 청하에서 그린 금강전도는 미술사적 가치 못지않게 문화 콘텐츠적으로도 의미가 큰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금강전도는 영조 10년인 1734년에 겸재가 금강내산의 모습을 화폭에 담은 진경산수화의 걸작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또한 내연 삼용추도, 청하성읍도 등은 포항의 청하와 내연산을 그림의 소재로 삼은 것이기에 포항 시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연관성이 더욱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겸재정선이 2년 동안 청하의 현감으로 있으면서 여러 그림을 남겼는데 이제 이런 것들이 포항의 문화 콘텐츠가 될 수 있다는 얘긴데요. 포항의 문화 콘텐츠로서 겸재정선의 가치는 무엇일까요?
네, 겸재정선이 포항을 소재로 그렸던 그림들이나 개인사적 삶의 내용들은 모두가 문화 콘텐츠로서 개발할 여지가 무궁무진하다고 하겠습니다.
네.
포항의 문화 콘텐츠로서 겸재정선은 금맥과도 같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어떻게 스토리텔링을 하느냐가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세부적인 스토리텔링 전략을 수립해서 포항에서 겸재가 남긴 유산을 미술 분야뿐만 아니라 문학, 음악 등의 다른 예술 분야로까지 확대시킬 수 있습니다.
네.
특히 겸재정선의 문화 콘텐츠를 관광산업 분야에까지 확장시킬 수 있다면 지역의 경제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특히 겸재정선의 금강전도는 포항을 중심으로 전국적인 파급력을 만들어낼 수 있는 대표적 문화 콘텐츠라고 생각합니다.
네.
조금만 역사적 그리고 지리적 상상력을 펼쳐보면 금강전도가 우리나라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남과 북을 연결시키고 있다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는데요. 정선은 예전에 금강산을 유람했던 것을 기억에 의존하며 포항에서 금강전도를 그렸습니다. 현재 서울시 종로구 청운동, 조선시대 주소로는 한성부 북부 순화방 유란동인 고향인 정선이 현재 북한 지역에 있는 금강산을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포항에서 그렸다는 사실은 주목을 요합니다.
이는 겸재정선에 의해 남한과 북한이 하나로 연결될 수 있는 모티프가 금강전도를 통해 마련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금강전도가 갖고 있는 이러한 상징성을 포항이 주도적으로 잘 활용해야 하겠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이 콜로키움에는 어떤 분들이 참석했습니까?
이번 콜로키움에는 겸재정선과 관련하여 그간 깊이 있는 연구와 창작을 수행해온 미술계 인사들과 포스텍 인문사회학 전공 교수들이 대거 참여하였습니다. 겸재정선 미술관을 이끌고 계시는 김용권 관장님께서 메인 세션의 발표를 맡아주셨는데요. 김용권 관장님께서는 포항 겸재정선 기념관 필요성과 사례 및 운영상의 과제를 주제로 발표를 하셨고요.
네.
포항시립미술관의 이보경 학예연구팀장께서는 김 관장님의 발표에 대한 지정토론을 맡아주셨습니다. 두 번째 세션에서는 류영재 한국예술인 총연합회 포항지회장님께서 진경의 길이란 주제로 발표를 해주셨고, 박창원 동해안 민속문화연구소장님께서 지정토론을 수행해 주셨습니다.
네.
종합토론은 우정아 포스텍 인문사회학부 교수님과 박소영 한국화가님께서 맡아주셨습니다. 그리고 전체 진행과 종합토론 사회는 제가, 세션별 사회는 서정숙 문화밭 대표님께서 맡아주셨습니다. 송호근 인문사회학부 석좌 교수님께서는 참석하신 분들에게 환영사를 통해 감사의 인사를 전해주셨습니다.
네. 구체적으로는 이 포항 겸재정선 기념관 건립의 필요성도 제기가 됐었다고요? 어떤 내용이었습니까?
네. 겸재정선 미술관 김용권 관장님께서는 가칭 겸재정선 미술관을 포항에 건립해야 한다는 내용의 발표를 해주셨습니다.
네.
김용권 관장님의 제안은 매우 뜻깊으면서도 시의적절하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김용권 관장님께서는 경북 포항을 조선시대 최고의 화가 겸재정선이 진경산수화를 완성한 산실로 평가하셨습니다. 그런 만큼 포항의 겸재정선 기념관이 건립되어 겸재의 업적을 기리는 한편 그와 관련된 전시, 연구, 교육, 문화상품 개발 등 다양한 방향으로 운영된다면 포항의 위상은 크게 달라질 것은 물론이고 문화예술적인 성장과 발전도 크게 기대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전망하셨습니다.
네. 이 포항의 겸재정선 기념관이 세워진다고 하면 우리 시민들도 반가워할 것 같은데요. 어떻게 운영될 수 있을까요?
김용권 관장님의 제안에 따르면 겸재정선 기념관은 겸재의 작품 원화 소장을 핵심 사업으로 삼아야 하겠지만 당장은 겸재정선과 관련한 자료 수집과 주요 작품을 영인해서 전시, 교육, 연구, 홍보하는 것을 역점 사업으로 삼을 필요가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저는 무엇보다 행정당국의 의지와 지역민들의 열정이 겸재정선을 활용한 포항문화 콘텐츠 사업의 첫 삽을 뜨는 관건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 겸재정선의 포항 문화 콘텐츠 활용을 위해서 또 어떤 방안들이 제시됐습니까?
콜로키움에서 두 번째 세션 발표자로 나서셨던 류영재 한국예총 포항 지회장님께서도 의미 있는 제안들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네.
류 회장님께서는 겸재 가을을 보다와 같은 진경문화축제 기획에 대한 제안들을 해주셨는데요. 진경미술 대전, 진경산수 사생대회, 진경시 백일장, 진경산수 세미나, 겸재송 기행 등 다양한 내용에 대해서 구체적인 제안을 해주셨습니다. 또한 겸재정선의 청하성읍도를 기반으로 한 청하읍성 복원 프로젝트에 대해서도 제안해 주셨고요. 이와 관련하여 청하읍성 문화축제 및 읍성과 기청산 식물원을 연계한 인문학 콘텐츠 개발 등에 대해서도 소개해 주셨습니다. 특히 청하면 사무소 내 회화나무 아래에 진경산수 발현비를 건립해야 한다는 말씀을 힘주어 해주셨습니다.
네. 그럼 끝으로 앞으로의 계획과 바람도 말씀해 주시죠.
구슬이 서말이라도 깨어야 보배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포항에는 빛나는 문화 콘텐츠 유산들이 너무나 많이 존재합니다. 이러한 보배로운 문화 콘텐츠 구슬을 꿰는 작업이 스토리텔링 개발 및 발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역사적 거장들이 포항과 맺은 인연의 이야기를 입혀서 포항의 문화자산과 관광자원으로 만들어 나가는 연구를 계속적으로 수행해 나갈 계획입니다.
네. 포스텍 평화연구소 포항학연구센터 노승욱 교수와 이야기 나눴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